비겁의 도화살이 있는 거예요. 비겁도화. 여러분 비겁은요, 나 자신, 일단은 기본적으로 비겁은 무조건 나 자신이다. 비겁은 일차적으로는 나 자신이다. 근데 이제 비겁도 이제 비견과 겁재로 나뉘잖아요. 근데 나 자신에 해당되는 건 이제 비견이랑 겁재 중에서 그러니까 비견에 그래도 가깝겠죠. 근데 이제 첫 번째로는 나 자신이니까 내가 도화살의 기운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음, 그래서 모든 살이 만약에 비겁에 껴있다. 그러면 첫 번째로는 내가 그 살의 성향을 강하게 갖는다. 그래서 음, 일주 중에서 여러분 도화살 있는 일주가 신유인가요? 신유? 신유가 도화살, 도화살이 신유에다가 임자로 해볼까요? 이번 임자? 임자고, 임자 그럼 자수를 도화로 놓으려면 여러분 여기가 묘목이면 되겠죠? 묘목? 임자도 있고 그리고 병오도 있고 신유랑 그치 그치 띠오시스님, 포뮬러님, 나는 잘 지내님, 해묘미, 그쵸? 앨런 스미스님. 그래서 여기가 이제 해묘미가 들어오면은 이제 해묘미 띠인 임자일주 분들이 요 자수가 이제 겁재가 되면서 겁재 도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나 자신이 도화살이 상당히 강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비겁 같은 경우 특히 겁재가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타인, 타인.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좀 화려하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도화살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인성도화. 인성의 도화가 있는 경우 여러분. 인성에다가 도화가 있, 있게 되면 여러분 인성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내가 연구하고 공부하고 만들어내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인성이 뭔가 공부나 아니면 연구나 예술 아니면은 철학 이런 것들을 음, 요렇게 다 뜻하거든요. 아, 나는 잘 지내님 정재는 뭐라고 했는지 못 들으셨어요. 아까 그 잠깐 말씀드린 건데, 그러니까 편재보다는 <laughs> 이런 뭔가 유흥성이나 이런 것들, 음, 그리고 씀씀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덜하다. 음. 그리고 그런 건 있겠죠, 여러분. 정재나 편재가 이제 도화다. 그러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가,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여자가 도화의 그런 특징을 갖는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죠. 왜냐면 재성이 남자분들에게 여자기 때문에, 그러면 도화살이 있기 때문에 음, 뭔가 그 여자가 도화살의 특징을 갖는다. 여자가 조금 화려하거나 뭔가 이쁘거나 아니면은 뭔가 음, 매력이 특출나거나 이런 성향을 갖겠죠. 그래서 정인, 그러니까 정인이나 편인에 이제 도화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공부, 연구, 예술, 철학 쪽으로 이제 그런 아이디어나 끼를 많이 발산을 하게 돼요.
그래서 창작 같은 부분으로, 창작 있죠, 여러분. 창작이나, 그래서 인성의 도화가 있으신 분들은 뭐 창작이나 아니면 예술 이런 쪽으로 가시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창작이나 뭔가 예술 분야 이런 쪽에서 내가 무언가를 이제 만들어냈어요. 뭔가 그림을 그리거나 연구를 해서 책을 내거나 했는데 거기에 도화가 붙은 거기 때문에 도화가 안 붙은 사람이랑 똑같이 책을 낸다라고 했을 때 인성에 도화가 있으신 분들이 훨씬 더 책이 잘 팔린다든지. 그래서 여러분 작가들도 도화살이 있는 분들이 훨씬 유리해요. 작가분들도 똑같이 글을 쓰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도화가 있는 분들이 되게 유리하고 이름도 쉽게 날리고 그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뭔가 강연이나 강연이나 교육 분야 같은 경우에서도 특히 이제 교육 분야로 가게 되면 뭐 인터넷 강사, 뭐 일타 강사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거의 이제 도화살이 있는 분들이 성과가 되게 높다. 왜냐하면 도화살 자체가 나를 대중들한테 노출시키고 드러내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똑같이 내가 인강을 했을 때, 인터넷 강의를 했을 때 그 파급력이 도화살이 있는 사람이 일타 강사가 될 확률이 훨씬 높은 거겠죠. 어느 자리에 도화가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인성에, 인성에 도화 붙었을 경우 방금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인성에 여러분 도화가 있는 경우에 이거는 이게 여러분 노랑도화라고 들어보셨나요? 노랑도화? 노랑도화라고 해가지고 이게 인성의 도화가 있는 분들이 이제 자칫하면은 이게 늙을 노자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많은 사람하고 조금 꼬이기도 해요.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사람하고 꼬이기도 해요. 인성의 도화가 있는 경우에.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노랑도화 부분은 도화살에는 여러분 종류가 엄청 많아요. 엄청 엄청 많아서 도화살 대표적인 종류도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인성의 도화가 있는 경우는 이제 노랑도화라고 해가지고 좀 내가 경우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나이가 많은 사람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과 좀 꼬이고 그러는 부분도 있어요. 가끔씩. 그래서 그런 부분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관성, 관성의 도화가 있는 경우 볼게요. 관성도화. 관성도화 같은 경우는 여러분 관성의 도화가 있으면 특히 이제 여자 같은 경우는 관성이 남자잖아요. 그러면 나한테 꼬이는 남자들이 끼가 많다. 끼가 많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 상대방이 도화가 있으면 음, 상대방이 도화가 있으면 연애하기는 되게 좋겠죠.
연애하고 같이 놀고 그러기에는 되게 좋고 매력적이고 한데, 만약에 이제 결혼을 생각을 했을 때는 약간 조금 불안한 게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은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이 매력적이게 보고, 그리고 그 매력 자체를 자꾸만 밖으로 끼를 발산하려고 하거든요. 도화살이 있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이 관성의 도화가 있을 경우는 이쁘장한 남자를 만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관성이 도화면은 자오, 묘, 유 중에서 이제 도화를 본 건데, 아까 전에 제가 자오묘의 특징들을 각각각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그러면 내가 관성을 자수로 가지고 있다. 그러면 섹시한 남자. 오화면은 되게 좀 연하남 같이 자상하고 발랄한 남자. 그리고 묘목은 파릇파릇한 남자. <laughs> 유금은 되게 잘생긴 남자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자 같은 경우는 관성도화일 때 남자에 작용을 해서 끼가 많은 남자를 만나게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약간 그 내가 속한 조직, 내가 속한 조직이, 내가 속한 조직 자체가 인기 직업군. 내가 속한 조직 자체가 노출이 좀 많이 되고 방송이라든지, 그리고 인기를 먹고 사는 직업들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을 좀 많이 불러들여야 되고 인기를 먹고 사는 직업이라든지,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오화를 관성으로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뭐 방송 쪽으로 가도 괜찮겠죠. 오화 자체가 이 도화들 중에서는 방송 인자가 가장 강해요. 왜냐면 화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굳이 오행 중에서 방송 쪽을 본다면은 화운이 방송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주에 뭐 병화라든지 아니면은 정화나 아니면은 뭐 오화나, 또 지지에 화기운이 뭐가 있죠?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사화. 그리고 이제 인목 같은 경우도 지지에 병화가 있기 때문에 지장간에 이런 화운에 해당되는 그런 것들이 다 방송 글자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주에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방송 쪽으로 가면 좋은데, 내가 거기다가 플러스 이 오화 쪽으로 이제 도화가 있다. 그러면은 더 시너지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참고로 이제 하시면 되고, 그래서 요런 이제 내가 속한 조직이 이제 관성 도화일 경우에는 이제 노출이 되는 그런 직업군. 그래서 노출이 되니까 약간 조금, 음, 사주가 운이 안 좋다라고 하면, 운이 조금 어둡게 흐른다 그러면은 이제 반문화 이런 쪽으로도 가겠죠.
그리고 특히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가 관성의 도화가 많다. 그러면은 저번에 제가 월살 할 때 저번 강의에서 내가 사주에 월살이 이게 밤살이잖아요, 여러분. 밤살. 밤살이고 약간 음적인 살이고 달살이에요, 달살. 그러니까 월살은 밤에 이렇게 달이 떠 있다. 이걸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건데, 내가 사주에 월살이 되게 많아요. 월살이 많은데 다 그러면은 이 월살이 관성이다. 거기에다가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도화살, 도화살도 같이 가지고 있다. 근데 이제 월살 같은 경우는 이제 왕지에는 붙을 수가 없죠. 다 묘지에만 붙고. 근데 월살 있고 내가 도화살 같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냥 자칫하면은 이게 월살이 관성에 끼면 여러분들 약간 남자가 음탕하고 약간 음적, 그러니까 약간 음흉한 남자라고 해야 되나요? 끼가 많은 남자, 음탕한 남자, 이런 남자가 좀 자주 꼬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관성 도화, 특히 여자분들인데 내가 사주에 관이 많은데 그게 싹 다 도화다. 관 쪽으로 도화가 많다. 그러면은 끼가 많은 남자가 주변에 이제 많게 되는 거니까 그거를 이제 인기 쪽으로 잘 풀면은, 그러니까 뭐 연예계나 아니면 방송이나 아니면 뭐 모델이나 이렇게 내가 좀 잘 노출이 되는 그런 쪽으로 푸는 건데, 이게 약간 밤일 쪽으로 풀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월살이 관성에 꼈을 때도 제가 약간 이게 밤문화 쪽으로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도화살은 끼가 많은데 이게 이제 다 드러내는 거예요. 외부로. 내가 관심을 받고. 근데 월살은, 월살도 여러분 끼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월살은 그걸 다 자꾸 숨기고. 그래서 도화살이랑 좀 비슷한 그런 살이 여러분 홍염살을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도화살과 약간 양대 산맥에 있는 살이 홍염살이죠. 그래서 원래 홍염살은 잘 각광을 받지 못하다가 이제 도화살에 관심이 많아지시면서 도화살이랑 비슷한 살이다라고 해가지고 홍염살도 많이 물어보시고 하는데, 차이점이 뭐냐면